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팩토리입니다. 자, 오늘 사회 초년생 차량 바로 아반떼 반떼 아반떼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1년 10만 킬로 정도 주행한 럭셔리 모델 차량이고요. 가격은 390 만원, 타이어 4짝 새거, 엔진 미션 최상, 썬루프, 가죽 시트, 무사고, 내비 후방 사제 있고요. 그 다음에 휀다 도어 휀다 판금, 그 다음에 사이드 실 교환 있지만 누유누수 없는 차량입니다. 이게 원래는 전체적으로 원래 이게 그 수출 차량이에요. 수출 차량인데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죠. 밑에 발판 요게 지금 교환이 들어갔는데 사실 주행하시는데 전혀 크게 걱정이 안 되는 부위예요. 보시다시피 요 사이드 발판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막 주행에 막 크게 영향을 미치는 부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문을 열어서 보시면 여기가 밑에 하단 쪽에 여기 안쪽에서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밑에 안쪽은 그게 뭐 엔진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미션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도 아니어서 전혀 상관이 없고요. 특히나 이 트렁크 같은 경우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스페어 타이어랑 리페어 키트 이런 거, 여기 교환이 있다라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 보시면 그냥 트렁크 짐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데는 교환이 들어가도 크게 걱정이 없다. 얘는 없어요. 없는데 여기 이제 판금이 있죠. 여기 판금이 들어갔잖아요. 이 판금, 그리고 요쪽은 살아있는데, 스팟이 살아있는데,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아반떼, 이게 이제 코드명이에요. M16, M16, 요게 코드명이고, 그 GDI는 이제 빨간색으로 나는 게 이게 첫 번째 우리 현대가 이 가솔린의 인젝터와 다이렉트로 직분사다라고 하는 어떤 대대적인 어떤 히트를 친 엔진이지만 이후에 바로 이제 knocking과 <laughs> 부조라고 하는 엔진 오일 먹는 그런 이슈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연비는 16.5, 뭐 1등급 연비고요. 얘는 지금 현재 썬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사회초년생 분들이 타기에는 괜찮은 차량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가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냥 뭐 아무나 타 누구나 타 그냥 타다가 그냥 다시 날려도 크게 걱정 없이, 손상 없이, 뭐 보험 걱정 없이, 세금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차 아반떼 MD 흰색깔 차량입니다. 자, 실내 한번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면요. 자, 실내에는 지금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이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보시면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아, 이건 진짜 근데 아반떼는 옛날에 저도 많이 팔고 많이 했지만 확실히 얘는 진짜 좀 그냥 편안하게 타는 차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뭐 고장 나면은 뭐 좀 고치지 뭐, 막 타다가 뭐 바꾸지 뭐, 언제든지. 이거 타이어 내짝 새 거라서 그런지 타이어 핸들링이 좋습니다. 미션 반응도 좋고. 아, 이 정도는 그냥 여러분들 타시면 그냥 마음 편히 부담 없이 타는 차입니다. 그냥 부담 없이 타세요. 위쪽에는 세이프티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실내 등, 그 다음에 하이패스가 아니라 룸미러, <laughs> 블랙박스. 하이패스인 것처럼 느껴졌지만 아니고요. 하이패스가 어딨어? 하이패스는 따로 달아야 되나 보네요. 원래 사회 초년생에서는 뭐가 다 없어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 키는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막 그런 생각 하잖아요. 야, 이거라도 있는 게 어디요? 막 이렇게. 저도 옛날에 처음에는 그랬으니까 깡통차를 타고 다녔어가지고, 야, 이거 그때 다 제가 막 사이드미러 제가 다 접고 막 이러고 탔다니까요. 처음엔 다 그렇게 타는 거죠. 다 이게 뭐 불편하게 다니는 거지 뭐 굳이 이거를 뭐 엄청나게 하고 타는 건 아니니까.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USB AUX 뭐 이렇게 이거라도 있는 게 어딥니까? 프로토 <laughs> 열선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너무 세월이 흘렀으니까. 키로수는 딱 좋아요. 10만 키로 정도 주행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볼륨 버튼은 이쪽에 뮤트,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전동 사이드 미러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390만원짜리 차량이고요. 아반떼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 사회 초년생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저희 수원에서 보일 수가 있고요. 오시면 저희가 상담 안내 도와드리고 차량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제 구독 서비스도 하고 있고 정책자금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구독은 신용연체 회생 파산, 이제 신용불량 기타 등등등 신용과 상관없이 출고가 가능하고요. 또 한 가지는 정책자금은 저희가 이제 소상공인부터 시작해서 뭐 중소기업 혹은 기업 이런 컨설팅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마 최대 1억에서 3억까지 소상공인분들은, 그리고 이제 자금 집회 중견기업은 뭐 10억에서 30억까지 가능하시니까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영상. 자, 두 번째 차량은 바로 크루즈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4년 13년 등록된 1.8 LT 플러스 레더 패키지 차량이고요. 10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 내차 피해 0건, 썬루프 관리되어 있는 차량. 진짜 다른 건 몰라도 지금 현재 얘가 상품화 전 단계거든요. 이제 광택이랑 판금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여러분들 이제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지금 방금 전에 약간 눈이랑 비가 와가지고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약간 흙먼지가 좀 날리긴 했는데 그거는 나중에 어차피 제가 싹 밀어낼 거니까, 요거는 그러니까 가드 자국이에요. 가드 자국이어서 요거 나중에 다 떼어낼 거니까 이제 선반으로 다 밀 거니까, 광택기로 다 밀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소리가 진짜 미쳤습니다. 소리가 진짜 조용해요. 이거 안에서 들어보면 진짜 안에서는 거의 하이브리드급이고요. 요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50만 원이라고 하는 정말 초저렴이 가성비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심지어 이제 썬루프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색상은 검정 색깔 차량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사고나 이런 부분들 특히나 이제 보험 건도 하나도 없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타이어 잔여량은 한 60% 정도 가까이 남아 있고요. 앞 타이어까지만 좀 체크할게요. 앞 타이어는 지금 현재 40%, 4대 6 정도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지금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가지고 저희가 밖에서 찍는 것보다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거는 상품화 대기 전 차량이에요. 지금 여기 쭉 보이는 차가 다 상품화 대기 전 차량인데, 요거 저희가 이제 상품화를 해서 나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비용 감안하셔서 2014년식 요거 차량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앞에 램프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고 쉐보레 크루즈 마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오면 지금 위쪽에는 이렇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에는 룸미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사제 내비게이션, 자, 뒤쪽에 했을 때 후방 카메라, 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 기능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는 멀티미디어 버튼들과 이쪽에서는 누르게 되면 열선 3, 2, 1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 요걸로 이제 여러분들 온도 조절하시면 됩니다. 풍향 조절 이쪽에서 하시면 되고, 요건 에어컨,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드라이브 부츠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 첫째 자세. 자, 요거는 키가 되게 이쁘게 이쁘게 했더라고요. 요런 키는 조금 계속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색깔 자체도 그레이 색상이고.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제가 시동 한번 걸어봐 드릴게요. 지금 밖에 날씨가 되게 추운데 엄청 조용해요. 키로수 11만. 아까 원래 10만 9천인가 그랬는데 예, 딱 11만 찍었네요. 11만 정도 키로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볼륨 버튼과 이제 핸즈프리 기능, 이쪽에 또 크루즈 기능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크루즈 여기 키면 정속주행 기능 사용 가능하고요. 자, 이쪽에 핸들을 돌리면 오토 라이트 기능, 정동접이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커버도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사용할 만하지 않나요? 뭐 저는 요것도 이쁜 걸로 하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에, 그리고 이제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는 차량입니다. 키로수도 11만 키로 주행했고, 초창기 모델이 아니라 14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버전업도 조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품화를 저희가 이제 진행해 드릴 건데 가격은 250만 원입니다. 250만 원에 여러분들 사회초년생이 타시기에 괜찮은 차 저희가 두 대를 한번 골라봤는데 이 중에서 한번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량 이제 그 궁금하신 점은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밑에 하단에 있는 글을 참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